오늘 소개할 내용은 애쉬를 플레이할 때 알아두면 좋은 내용이야. 이번에 궁극기인 밥이 버프가 되었는데 이제 애쉬가 소총의 피해를 입은 대상을 우선시하여 때리도록 변경되었어. 소총으로 적을 때렸을 때는 대상이 변경되지만 애쉬의 다이너마이트나 충격 샷건 혹은 근접 공격으로 적을 공격하더라도 대상이 변경되지 않아. 게다가 정크랫의 타이어나 토르비욘의 포탑 혹은 상대 애쉬의 밥도 타깃으로 설정할 수 있고, 만약 특정 대상의 적을 때리고 있는 와중에 다른 적이 때리고 있는 총알에 맞더라도 대상이 변경되지는 않아. 만약 방벽을 들고 있는 적과 아닌 적이 같이 있어도 무조건 가까운 적부터 타깃이 되고, 만약 막고 있던 적이 방벽 안으로 들어가더라도 방벽을 치우는 순간 그대로 때렸던 적을 조준하게 되어 있어. 만약 방벽 안에 두 명의 적이 같이 있을 경우 가까운 적을 우선적으로 공격하는데 방벽을 치우면 소총으로 때리지 않는 이상 처음 설정된 타깃을 그대로 공격해. 그리고 만약 공격당하고 있던 한 명이 벽에 숨을 경우 자동으로 타깃이 변경되는데 숨었던 적이 다시 나오더라도 타깃은 변경되지 않고 다른 적을 때리다가 방벽을 들고 있는 대상을 때리더라도 타깃으로 설정되지 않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애쉬가 꽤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해. 지속딜도 좋은데다 좋은 스킬들까지 갖고 있는 애쉬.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밥 어디가?